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쓰리룸, 투룸 다양하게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선택하시기가 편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입지가 집 앞에, 어, 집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아, 집 앞에 이렇게 바로 공원이 있어서 편하게 산책도 하실 수 있고 애완견들 산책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집 앞에 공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주차장은 겹주차 없습니다. 다행히도 어, 진입로는 이쪽 진입로하고 저 뒤쪽 디, 진입로가 두 군데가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어, 일렬 주차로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투룸, 쓰리룸 영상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뭐 쓰리룸, 투룸, 테라스, 예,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다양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분양 사무실 쓰이는 쓰리룸부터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어, 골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네, 생각보다 어, 거실 괜찮아요. 근데 거실하고 주방이 좀 일체형 구조입니다. 이런 식으로 식탁 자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예, 거실은 좀 넓더라도 주방이 조금 협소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어, 거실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지만 북향이에요. 향이 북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앞쪽에 빌라들이 예, 이런 식으로 다 빌라 단지예요. 예, 빌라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망은 빌라 전망으로 보실 수 있게끔 돼 있고, 어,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돼 있습니다. 요즘에 환기창이 없죠.
환기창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전열 교환기, 공기 순환 장치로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으면 좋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층고가, 예, 층고가 조금 낮습니다. 층고가 그렇게 높은 느낌은 들진 않아요. 예, 층고가. 자, 이쪽이 아트월이겠죠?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 한쪽 벽면이 마감이 돼 있고요. 소파짜리 같은 경우는 네, 이, 삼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어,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소파 준비돼 있고요. 어, 소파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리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 사이즈, 네. 거실폭은 그래도 사 미터 가까이 나와요. 예, 삼천구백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는 준비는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이에요. 완벽하게. 자, 보시게 되면은 주방 거실이 거의 진짜 완벽한 일체형입니다. 자, 여기 식탁 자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한쪽 벽면으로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회색 톤으로 투톤으로 준비되어 있고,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냉장고 자리긴 하네요. 자, 가스렌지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한 칸으로 준비가 됩니다. 뭐 옆으로 놓으셔도 되기는 하는데, 어, 여기 들어가는 동선에 조금 걸리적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한 칸. 그리고 식탁 자리가 따로 준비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요 앞쪽으로, 예, 식탁 자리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저라면은 아일랜드 식탁을, 어, 여기다 하나 준비할 것 같아요. 왜냐면 키 큰 장이 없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을 놓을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 하나 맞추셔가지고 아래쪽으로, 예, 전자레인지 밥솥, 아니면은 저 반대쪽으로 키 큰 장 하나 만드셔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방법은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생각보다 넓기는 해요. 예, 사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에어컨은 조금 아쉽지만 거실에만 시공이 됩니다. 방들은 에어컨이 들어가지 않아요. 자, 안방 그냥 무난하게, 어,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있지 않고요. 그냥 통짜로 안방 그리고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다. 예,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안방이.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잠깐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이 삼천이십오에 삼천입니다. 안방이 삼천, 생각보다 작아요. 삼천에 삼천이백 정도 되는 사이즈, 안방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편의 안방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돼 있어요. 안쪽으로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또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닙니다. 예, 생각보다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어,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오셔서 샤워 가능 유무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인데, 전 사실 이 두 번째 방이 안방인 줄 알았어요. 어, 생각보다 이 두 번째 방을 굉장히 크게 뽑았습니다. 예, 왜냐면은 와, 방을 두 개를 튼 듯한 느낌? 예, 방 사이즈가 이 두 번째 방은 정말 큽니다. 예, 여기를 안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녀분들이 넓은 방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생각보다 정말 커요. 방 두 개를 튼 듯한 느낌? 사이즈 재보면은 사천오백에 삼천입니다. 사천오백에 삼천, 열다섯 자예요. 예, 열다섯 자나 되는 이게 중간방입니다. 예, 안방보다 더 커요. 중간방이 여유롭게 안쪽에 침대를 놓고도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구조가 좀 독특하죠. 안방보다 중간방이 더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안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세 번째 방도요, 어, 두 번째 방 같은 느낌을 줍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거기다 베란다는 한 개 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 배관이 여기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 단차를 또 해놔서 세탁기 건조기를 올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쪽은 예, 조금 공간이 있긴 합니다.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으니까 베란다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지만 안방이 좀 작은 거 빼고는요, 중간방 작은 방은 정말 크게 잘 뽑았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굉장히 독특하네요. 예, 폭은 조금 작지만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자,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이천삼백이라 자녀분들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거기다 세탁실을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도 편하게, 예, 가능할 걸로 예상돼요. 안쪽으로 네, 삼천오백입니다. 예, 삼천오백 사이즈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안방이 좀 작은 거 빼고는 나쁘지 않네요. 자, 이런 식으로 방 세 개 주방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거기다가 네, 샤워기가 요 옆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요 벽면 쪽에 샤워기가 붙어 있네요.
샤워기가 이쪽으로, 그리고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예, 젠다이 선반하고 코너 선반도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은 크게 넓진 않지만 샤워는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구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안방이 좀 작지만 중간방 작은 방이 넓게 빠진 타입, 좀 독특하게 <laughs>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기다 가격까지 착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